안녕하세요, 소미님들. 소식하는 미식가 학배형입니다. 예, 미역국을 만들려고 이제 재료들을 세팅을 했습니다. 예, 예, 여기 다진 마늘하고 소고기 그 국거리용, 그리고 미역, 참기름, 이제 간장, 예, 이렇게 이제 준비를 했으니까 하나씩 해보도록 합시다. 먼저 이제 미역을 좀 불려야 돼요. 어떻게 뜯는 거야? 어, 뜯는 거. 이렇게 뜯어서, 어이구. 어, 요 정도만 넣으면 될 것 같은데? 미역이 되게 작아 보여도 물속에다 넣으면은 엄청나게 이제 불어요. 그러니까 적당히 이 정도? 보이시나요? 여기 다 미역이야, 미역. 물을 넣고 요건 불리고 이제, 예, 소고기는 이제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잘게 잘게 쓴, 써는 그런 이제 습관이 있는데, 예, 뭐 굳이 성인들만 있으니까 뭐 잘게 썰 필요는, 피, 필요는 없는데, 예, 그래도 먹기 좋게 하, 하려면 전 잘게 좀, 좀 적당한 크기로 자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요 정도면 될 것 같은데? 응? 으자. 오케이. 요 정도. 응? 응. 애초에 이제 조그맣게 잘려져 있어가지고 크게 손볼 게 없네요. 예, 아까 볼 때는 이제 얼마 양이 안 돼 보이는데 이렇게 막상 물을 넣으면은 굉장히 불어가지고 이제 거대한 미역 줄기, 그, 응? 응? 푸른 바닷속에 있는 미역 줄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예. 그 넷플릭스에 이제 쌈채 보셨나요? 쌈채? 예? 저거 재미있게 봤는데, 예, 아무튼 그런, 그런 느낌으로다가 미역물을 빼보도록 할게요. 와. 그리고 한 번 더 이제 물을 넣어서 이제 헹궈줍니다. 미역이 이제 떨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손으로 잘 받쳐주고, 어어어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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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싱크대는 제가 맨날 설거지 할 때마다 닦으니까 깔끔합니다. 우와. 어. 어, 오케이, 됐어. 이제 올려놓고. 자, 이제 소고기를 투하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, 네, 손으로, 손으로. 자, 이렇게 넣고. 그리고 이제 마늘을 넣을 거예요. 예, 일 인 촬영이니까 좀 <laughs> 이해해 주세요. <laughs> 어, 전 마늘을 좋아해가지고 마늘을 듬뿍. 응? 음. 마늘까지 넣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참기름을 넣을 거예요. 참기름. 일단 아래 물기가 있으니까 좀 가열을 해야 돼요. 그리고 참기름도 어, 듬뿍. 어, 다음에 한번 쓰면 없겠네. 그러니까 이렇게 다 때려 놓은 다음에 이제 한번 볶는 거예요. 이제 제법 이제 열기가 올라갔으니 이제 볶아 보겠습니다. 어우, 미역을 미리 잘라둘 걸 그랬나? 잘 안 볶아지네. 음, 미역을 좀 조금만 좀 잘게 잘라 볼게요. 아, 이 차 시도. 이거 냄비가 좀 작은 것 같은데? 슈퍼 대용량이 나오겠습니다. 이렇게 한 십 분 정도 이제, 음? 오 분 이상, 십 분 미만 이렇게 이제 볶은 것 같아요. 이제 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
미역이 살짝 갈색쯤 변할 때쯤 이렇게 이제 보여요. 어, 물은, 어, 오케이. 냄비에 한 팔십 퍼센트 정도? 예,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러면서 이제 미역을 이제 좀 잘게 잘게 잘라줍니다. 아, 이건 제 스타일이에요. 기호에 맞게 드시면 되는데, 뭐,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좀 잘게 잘게 하는, 하는 걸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. 저도 이렇게 하는 게 먹기가 편하더라고요. 이렇게, 응? 이래도 긴 게 남아있을까 싶을 정도로 이제 가위질을 해줍니다. 그리고 굉장히 오래 끓여요. 한, 뭐, 못해도 한 삼십 분 끓일 것 같은데? 그래야 이제 미역이 말랑말랑해져 가지고 아이들도 먹기 편해지고 좋습니다. 지금 현재 약 한 십 분 정도 끓였어요. 예. 이렇게 이제 국물이 노랗게 되고, 어, 그러면은 얼추 이제 거의 다 되어 간다는 뜻입니다. 이제 여기다가 이제 간장을 넣을 거예요. 간장도 뭐 대충 감으로 때려 넣습니다. 대신 이제 간장은 잘못 넣으면 이제 매우 짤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적당히 넣고, 그 다음에 이제 정밀 조정을 하는 겁니다. 음, 냄새가 근사한데, 이렇게 구석구석 이렇게 이제 섞어주고, 좀 짜다 싶으면은 이제 물도 좀 넣고, 음? 좀 싱겁다 싶으면 간장을 더 투입하고 오래 끓이세요. 그러면 이제 미역국이 이제 아주 좋게 됩니다. 미역이 말랑말랑해져요. 음, 간장 더 투입. <clears throat> 한, 일단 두 스푼만 더 추가로 투입을 했습니다. 전에 한번 이제 실수를 했었어요. 간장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, 아, 뜨거워! 그래서 이제 굉장히 짜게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이제 냄비 큰 거에다 넣고 물을 더 투입해서 간신히 맞췄어요. 그래도 이렇게 고생해서 만든 건데 버릴 수는 없잖아. 아, 구석구석 이제 농도가 어느 정도 이제 얼추 맞은 것 같으면은 이제 한 번 더 간을.
음, 적당한 것 같아요. 음. <clears throat> 이제 이 상태로 이제 계속 끓이는 거예요. 앞으로 한 십 분, 십오 분 더 이제 오래 끓이고, 끓이고, 이제 그러면은 이제 미역이 막 야들야들 말랑말랑해집니다. 이제 아까 뽀얀 국물에서 이제 간장을 넣으니까 이제, 어, 어, 이게 노란색과 초록색의 중간 느낌인데, 이건 뭐지? 예, 어쨌든 이제, 어, 미역을 너무 많이 넣은 게 좀, 음, 덕분에 이제 미역죽이 됐습니다. 네. 그래도 뭐, 마, 맛있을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네, 이제 미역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예, 밥 말아서 그냥, 그냥 이제 다 때려 넣어가지고 이제 먹고 있고요. <laughs> 네. <clears throat> 이 미역죽이 되었습니다. <laughs> 네.
비주얼이 슈레신 건 알아?
어, <laughs> 비주얼이 좀 별로긴 하지. <laughs> 지금 동생이 이제 오비에스 스튜디오인가? 뭐, 그거 지금 세팅하고 있어요. 이 다운 다올님, 예, 그, 어, 제가 이제, 어, 고민을 너무 이제, 응? 짧게 한 것 같습니다. 예, 예. 다음에는 이제 뭐 진짜, 어? 뭐, 어? 소고기 묵국? 어? 뭐 아무튼 좀 정성스럽게 요리하는 거 찍어서 올릴게요. 뭐, 응? 어쨌든 뭐, 제가 이제, 어? 다, 다온님의 이제 마음에 대한 속죄는 이제 그렇게 하는 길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도 마, 맛있습니다. 예. 비주얼에 비해 맛있어요. 확실히 요리는 이제 시각 효과도 필요하지만 일단 맛이 기본입니다. 음. 아. 아.
아, 뜨거워. 응? <clears throat> 옛날에 진짜 이 총각 때, 응? 할 줄 아는 요리가 없으니까 맨날 시켜 먹을 수는 없잖아. 그래서 이제 인터넷 같은 걸로 이제 검색해서 미역국 끓이는 거, 그리고 된장찌개, 음, 뭐 김치찌개 딱 이 세 가지 정도만 해봤는데, 뭐 미역국을 가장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이따만한 솥에다가 이제 다 때려 넣고 이제 끓이는 거야. 그 다음에 그거 막 진짜 일주일씩 먹고 그랬어요. 그래도 희한하게 이제, 응? 다들 잘 먹었어. 너도 그때 잘 먹지 않았냐?
먹을 게 없어서 먹었지.
<laughs> 아, 원래 남자들이 그래요. 응? 대충 먹어. <clears throat> 이제 제가 이제 다른 조미료는 이제 쓸 줄을 몰라가지고, 응? 뭐 알고 싶지도 않고, 간장으로만 이제 간을 봤는데 이제 적당히 잘 맞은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열심히 요리한 거에 비하면 비주얼이 확실히 별로긴 하다. 그리고 이제, 응? 저는 좀 오래 끓이기 때문에 뭐 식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적당히 끓이세요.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야 이제 아이들이 먹기가 편하니까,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습관이 된 건데, 와, 이게 유튜브 이게 하는 게 진짜, 어? 되게 어렵네. 어? <clears throat> 동생은 지금 meltdown 직전이고 저는 그냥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. 어. <clears throat> 오늘은 이제 촬영일 기준으로 이제 일요일인데, 음, 이월 일일, 응? 어떻게 좋은 주말들 보내고 계십니까? 이게 확실히 이제 아이들하고 떨어져 있으니까 삶이 되게 이제 공허하네. <laughs> 아. 이럴 때 이제 느껴요. 그, 그 아이들이 이제 제 삶에서 얼마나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는지. 예? 뭐 지금은 이제 동생이랑 같이 있으니까 외롭지는 않은데 보고 싶습니다. <laughs> 이 첫째, 둘째는 막 그냥 뭐 지나가다가 심심하면 저 와서 때리고, 셋째는 이제 그놈의 유튜브 건너뛰기 안 된다고 앞, 음, 저한테 와가지고 막 <laughs> 건너뛰기 해달라고 하고, 그러다가 은근슬쩍 제 발, 응? 무릎에 앉아서 막, 응? 그냥 자리를 잡고 그냥, 응? 유튜브 보고 <laughs> 그런 이제 평범한 일상이 지금은 그립습니다. 예. 아, 제 동생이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 뭐 맛있는 거라도 사줘야겠네요. 응?
돈 가져와, 씨발. 다 필요 없으니까.
아, 제가 지금 이제 신용회복 중이잖아요. <clears throat> 그, 예? 일단은 이제 그거 끝내면은 그게 이제 한 삼, 한 사 년 안 돼서 이제 삼 년 조금 넘게 삼 년 반 정도? 그거면 이제 끝나거든요. 이제 그거 끝나면은 이제 몰빵해서 이제 갚아야지. 응? 아, 더럽게 뜨겁네. <clears throat> 이제 뭐, 응? 유튜브 이제 후원 계좌나 뭐 이런 거 뭐 기타 등등 뭐 여러 가지 이제 알려주시는 분들이 많은데, 아, 진짜 어렵습니다. 아, 방송인이 만만한 게 아니구만. <laughs>
세팅 하나는 자기 플레이 게임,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송출되는 거 이제 점검하는 그 테스트용 그런 식으로 하지.
음. 음. 걔네들은 스태프가 그럼 따로 있겠네?
편집자가 옆에서 상주하는 경우도 있지.
음.
그래가지고 빅헤드 같은 경우도 하는 경우에 방금 전에 찍힌 거 그 부분만 수정해가지고 바로 올려 올려달라고 그 바로 지시하면은 옆에서 그 형처럼 그렇게 그 부분만 편집해가지고 올리지.
야, 이게, 아, 씨발.
그래서 월급 한 이백오십씩 준대잖아.
아, 그래? 어. 아무튼 그것도 뭐, 이, 일이 굉장하니까, 어? 음. 어, 언제 녹화되고 있었냐?
녹화 아니야?
야, 그, 진짜, 어? 이 방송하는 것도 쉽지가 않구만. 모르죠. 이제 저도, 어? 막, 응? 전문 방송인으로 거듭날지. <laughs> 응? 무당, 뭐, 어? 제, 제 삶에서는 정말 진짜 생뚱맞은 이제 섭외 요청이었는데, 예. 뭐, 어찌되었건 이제 가서 이제 촬영은 잘 끝내고, 그거는 이제, 어, 방영된다고 하면은 제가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. 한번 봐보세요. <laughs> 그때 이제, 어? 제가 지금 별거 상태잖아요. 그래서 입고 갈 옷이 마땅치 않아가지고 좀 후줄근하게 갔는데, 예. 그래도 잘, 잘 촬영은 했습니다. 거기도 이제, 응? 스텝이 이제 네 분인가 계셨던 것 같은데. 근데 그분들 장비가 상당하더라고. 왜?
언제 끝나?
어, 이제 곧.
빨리 끝나.
어. 동생이 지금 저기압입니다. 하루 종일 컴퓨터 붙잡고 막 골머리 썩고 있습니다. 예, 무섭습니다. 지금 이제, 음? 오비에스인가 뭐 스튜디오 그 설정하고 있는데, 예, 돈 많이 벌어서 열심히 빚 갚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예, 소식하는 미식가 학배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다울님, 어, 조만간, 어, 소고기 묵국 그거 꼭 찍어서 올릴게요. 예, 내가 직접 장 보고 그 모든 과정 녹화해가지고 이제 올리겠습니다. 예, 뭐 이제 마음이 풀리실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, 어, 그 최소한의 그 노력과 고민의 흔적을 봐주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